안녕하세요, 오장군입니다. 활기차게 오장군 왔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또 삼재띠인 분들 중에 용띠 분들 관련해서 또 질문 하나 드릴 건데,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이 사업적으로 좀 귀인이, 복덩이처럼 귀인이 되어주는 띠분들이 있을까요?
<laughs> 네. 자, 이제 대박 운기가 언제쯤 옵니까? 라고 이렇게 찾아오잖아요. 점사를 보러요.
용띠 분들이?
예.
어.
그러면은, 야, 너 몇 해부터 언제 대박 운기가 들었네? 쓰나미가 오네.
네.
뭐 운기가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제일 먼저 들어오는 게 인연자가 들어왔을 때 주변에 파장이 일면서 주변 정리가 되면서 사람이 바뀌면서 운기가 싹 바뀌면서 금전이 돌거든요.
음. 네. 음.
근데 그게 어떻게 들어오냐면은 마흔여덟의 용띠분들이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오십오 세의 인연자의 닭띠분들을 잘 인연이 들어오면 그분들로 인해서 주변 정리가 들어오면서 금전과 인연이 마구 정리가 되고 그냥 쓰나미처럼 폭풍 쓰나미처럼 대박 운기가 들었을 거예요.
네. 음.
이럴 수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 만큼 뭔가 주변에 획기적으로 정리가 들었으면서 그냥 진흙탕에 내가 힘들었다면 그 진흙탕에서 건져주는 인연, 맛집처럼 입소문이 한번 나면 금방 대박 나는 것처럼 누구 하나가 입소문의 연결고리를 터지는 것처럼 우리 용띠분들이 오십오 세가 아니라도 닭띠분들과의 인연이 합의가 딱 맞아서 쓰나미처럼 뭔가 주변 정리가 되고 인연의 정리가 되면서 금전고, 아, 많이 힘들었다 우리 용띠분들이 어, 이제 금전의 한을 푼다라는 이야기도 들면서 사업하시는 분들 돈 싸놓고 하는 사람들 없잖아.
오. 네. 어. 네. 네. 음. 네. 음. 네. 그쵸, 그쵸.
뭔가 이 하나를 메꾸면 또 하나가 터지고 또 하나가 터지고 하면서 그게 나중에 보면은 이만큼 부가 쌓여져 있는 부분인데, 그러기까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골머리를 썩혀가면서 사업을 해가야 되는 부분이고, 나중에 이만큼 올라가 있는 이제 정상의 고지에 올라가 있는 부분인데, 어, 원래 족장은 힘든 거야.
네.
수장은 힘든 거고. 근데 수장의 사주팔자를 갖고 태어난 게 용띠분이야.
어.
근데 그거를 끌고 갈 수 있는 그 우두머리를 갖고 있는 게 또 합의가 드는 게 닭띠분들이야.
어떻게 보면 그 용띠 분들한테는 닭띠가 은인이지만 진짜 어떻게 보면은 로또만큼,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용띠 분들이 <laughs> 사업을 하시다가 막 이제 뭐 거래처를 만난다거나 뭐 어떤 뭐 프로젝트가 있어요.
닭띠분들이 은인이지. 그럼. 음. 음.
근데 그 사람이 뭐 띠가 닭띠에 선생님 말씀하신 오십오 세예요. 뭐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무조건 잡아야 되는 거네요.
음. 사람인지라 좀 반신반의하고 네. 못 믿었겠지. 그러면서 뭔가 이끌림이 가고 주변 정리가 되는 게 보면서 뭔가 인연법으로 풀려가는 게 보면 자기도 모르게 싹 돼가고 있을 거야.
네. 네. 오. 아, 꼭 그 귀인분들 잘 잡으시라고 또 한 말씀 해주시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용띠분들이 참 많은 기복이 심해. 그만큼 또 욕심이 많고 또 벌려놓고 수습도 안 된다.
네. 네.
욕심이 많은 만큼 수습도 안 되지만 또 사업에 리더십이 있어서 너의 밑에 가서 일도 못해.
네.
우두머리 수족, 족장, 뭐 우두머리가 돼야 되는 사주팔자를 갖고 있는 사람들의 특성상 그 밑에 또 가지도 못해요.
네. 네. 네.
그런데 인연법이 올해는 그런 인연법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지.
네.
근데 자기를 조금 고개를 숙이고 들어가서 뭔가 그런 인연법에서 합의를 받아서 몇백 명, 몇천 명을 사람을 끌고 간다면 잠시 고개를 숙이고 그 사람 밑에서 여러 사람을 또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머리도 좀 쓸 수 있는 방법을 가졌으면 좋겠고, 인연법에서 들어오는 부분은 올해 합의가 되는 부분은 닭띠분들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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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용띠분들은 어, 올해 닭띠분들하고 인연 합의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합의가 드니까 뭔가 머리를 잘 쓰고 짱구를 잘 굴려서 뭔가 여러 사람 많은 할인 공덕을 할 수 있는 짱구를 잘 굴려.
네.
어, 내 밑에 열 가정을 데리고 있어. 열 가정을 데리고 있으면 그 밑에 처자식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또 애기들이 있고, 그러면 백 명, 스무 명을 거느리는 거잖아.
네. 음.
내가 짱구 하나 잘 굴리면 만 가정이 편안한 거야. 그러니까 할인 공덕 하게끔 짱구 잘 굴려라.
네.
어. 자, 여기까지 어, 오장군이 어, 용띠에게 귀인이 되는 띠를 알아봤습니다. 어, 여기까지 오장군이었습니다.